나는 이희윤, 37살의 여자였습니다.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조용하고 단정한 삶을 살아왔어요. 누군가의 부인이자 아이의 엄마가 된다는 건 한때 꿈이기도 했고 때론 두려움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30이 되었을 무렵 박인수라는 남자를 만났을 때 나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 사람이라면 함께 걸어갈 수 있겠다고요. 그는 38살 중소기업의 기획팀장이었고 말수가 적지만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처음엔 다소 무뚝뚝했지만 대화가 오갈수록 따뜻한 면이 보였고 어느 날엔 비 오는 출근길에 우산 하나를 들고 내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날부터였어요. 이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한 게 우리는 6개월 만에 상견례를 하고 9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양가의 반대도 없었고 빠르게 진행된 만큼 서로에 대한 확신도 있었죠. 신혼집은 서울 외곽의 아담한 빌라였어요. 벽지가 다소 낡았지만 그가 셀프 인테리어를 해준다고 손을 걷어붙였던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결혼 첫날 밤, 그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희윤아, 나랑 평생 싸우지 말고 웃으면서 살자. 정말 그럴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사연은 계속된다입니다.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30을 코앞에 두고 있던 봄날이었어요. 그해 4월 벚꽃이 유난히 짙게 피었던 날이었죠. 혼자 살던 원룸 창밖으로 흩날리는 꽃잎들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또 한 해가 지났네. 그렇게 혼자 차를 마시고 있던 어느 날, 회사 팀장님이 조심스럽게 소개팅을 제안하셨어요. 희윤 씨, 좋은 사람인데 한번 만나볼래요? 얘기 잘 통해. 처음엔 망설였지만 소개팅이라는 단어에 놀라기보다 그 사람의 성격이 궁금해졌어요. 그렇게 소개받은 사람이 박인수였어요. 처음 만났던 장소는 여의도의 작은 카페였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있던 그는 검정색 셔츠에 베이지색 니트를 걸치고 있었어요. 처음엔 서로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날씨 이야기, 요즘 드라마 이야기를 나눴죠. 하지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자연스레 집중하게 됐습니다. 그는 커피보다 따뜻한 유자차를 시켰고 메뉴를 고를 때도 종업원에게 먼저 인사하며 감사 인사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대화 중간중간 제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고 한 박자 늦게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웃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주말엔 뭘 하세요? 하고 제가 물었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가끔 한강 걸어요. 이어폰 없이요. 그냥 바람 소리랑 사람들 웃음소리 들으면 마음이 정리돼요. 그 말 한마디에 이상하게 마음이 흔들렸어요. 겉으론 조용하지만 속 깊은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그 뒤로 우리는 매주 주말마다 만났어요. 처음엔 카페에서 차를 마시고 점심을 먹고 그러다 자연스럽게 공원으로 걸어갔죠. 벤치에 앉아 고양이를 구경하고 노부부가 손잡고 걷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웃기도 했어요. 그는 손을 쉽게 잡지 않았어요. 다만 언제나 걸을 때 제 옆을 맞춰줬고 비 오는 날엔 우산을 살짝 제 쪽으로 기울여줬습니다. 그런 세심한 배려가 사랑스러웠어요. 하루는 작은 분식집에 갔는데 그가 떡볶이 위에 삶은 계란을 반으로 잘라 제 접시에 조용히 올려줬어요. 매운 거 먹을 땐 이게 중화시켜줘요. 말은 덤덤했지만 그날부터였어요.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괜찮겠다고 생각하게 된 게, 그의 말투는 항상 조심스러웠고 그의 눈빛은 쉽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히려 저를 안심시켰어요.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내가 너무 많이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기분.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스며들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며 많은 걸 포기해야 했어요. 부모님의 반대도 있었고 집안 형편도 그리 넉넉하진 않았거든요. 특히 어머니는 넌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고, 인수 씨 어머니는 저를 마주할 때마다 희윤 씨는 너무 조용하네. 요즘은 좀 자기 표현도 하고 살아야지 같은 말을 했어요. 겉으론 웃었지만 속으론 내가 많이 부족한가 싶어 괜히 움츠러들곤 했어요. 하지만 인수는 늘 말했어요. 우린 함께니까 괜찮아. 내가 지킬게. 결혼은 둘이 하는 거잖아. 그 말을 믿었고 그 사람이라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서울 외곽에 있는 오래된 빌라에 신혼집을 꾸몄어요. 방 2개짜리 좁은 집이었지만 햇빛이 잘 들었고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 도배는 우리가 직접 했고 가구는 중고로 맞췄어요. 벽지 풀칠하다 서로 얼굴에 풀 묻히고 웃었고 식탁 조립하다 못 박는 방향이 달라 티격태격하기도 했죠. 인수는 여기 우리 아이가 처음 걷는 걸 보겠지 하며 마룻바닥을 쓰다듬었어요. 그런 말 한마디가 그땐 정말 벅찼습니다. 혼수는 최소한으로 했고 신혼여행도 가까운 양평 펜션으로 대신했어요. 펜션 거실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복층 침대에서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죠. 캠프파이어 앞에서 인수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좋은 날도 나쁜 날도 우리 손 놓지 말자. 결혼하고 나서도 특별한 건 없었지만 일상이 행복했어요. 장 보러 가는 길에 마트 장바구니 끌고 다투기도 하고 일요일 저녁엔 둘이 나란히 소파에 앉아 드라마 보며 웃기도 했어요. 제가 퇴근이 늦는 날엔 인수가 라면이라도 끓여놓고 기다렸어요. 아무렇지 않게 먼저 씻어 내가 뒷정리할게라고 말해주던 그 모습이 참 고마웠어요. 하루는 제가 피곤해 소파에 누워있자 인수가 제 어깨를 조용히 주물러주며 말했어요. 우리 오래오래 같이 살자. 나중에 머리 하얘져도 이렇게 해줄게. 그 말에 저는 웃으면서도 울컥했어요. 그 사람은 내 전부였거든요. 결혼 초기엔 매일이 소풍 같았어요. 직장 생활 후 서로의 하루를 나누며 저녁을 먹고 주말마다 근처 공원이나 카페를 다녔어요. 인수는 작은 것에 감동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늘 제 생일엔 손편지를 썼어요. 그런 그를 보며 나는 매 순간이 선물처럼 느껴졌어요. 1년 뒤 아이가 생겼어요. 예정에 없던 임신이었지만 그는 두 팔 벌려 기뻐했어요. 우리 아이구나 하며 눈시울을 붉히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요. 산부인과에서 초음파로 작은 심장 소리를 들었을 때 우리는 손을 꼭 잡고 눈을 감았어요. 이름도 일찍 정했어요. 딸이었고 우리는 그녀를 박소윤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소윤이는 너무나 예쁜 아이였고 나는 그 아이를 품에 안은 순간 내 인생의 전부가 바뀌었다는 걸 알았어요. 임신 기간 동안 그는 유난히 다정했어요. 출근길마다 귤을 까서 제 손에 쥐어주고 태교 음악을 찾아 들려줬고 집안일도 기꺼이 도와줬어요. 매일 밤 제 배에 손을 얹고 속삭였어요. 소윤아, 아빠야. 엄마 많이 힘들게 하지 마. 그런 순간이 쌓일수록 나는 이 사람이 정말 좋은 아빠가 되겠구나 믿게 됐어요. 출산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진통이 14시간 넘게 이어졌고 온몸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 속에서 소윤이가 울음을 터뜨리던 순간 나는 울면서도 웃었어요. 인수는 분만실 유리창 너머로 눈물을 훔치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육아는 정말 상상 이상이었어요. 수유, 기저귀, 이유식, 밤낮 없는 울음. 아무리 사랑스러운 아이여도 제 몸과 마음은 점점 지쳐갔어요. 모유 수유로 인해 밤에 제대로 잠을 자본 적이 없었고 출산 후 빠르게 회사로 복귀하면서 모든 걸 병행해야 했어요. 인수는 처음엔 도왔어요. 야간 수유도 나눠 했고 소윤이를 안고 집안을 서성이기도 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내일 중요한 회의가 있다, 피곤해서 좀 쉴게라는 말을 자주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해하려 애썼어요. 가장이니까 피곤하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면서도 속은 점점 텅 비어갔어요. 아이의 예방접종부터 어린이집 상담, 이유식 책자까지 모두 제 몫이었어요. 퇴근하고 돌아오면 빨래, 설거지, 아이 목욕까지 한 바퀴를 더 돌아야 했고 거울 속 제 모습은 늘 초췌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인수가 돌아오는 문소리에 기대를 품었어요. 오늘은 따뜻하게 안아주겠지 하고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의 퇴근 시간은 점점 늦어졌어요. 문자도 전화도 없었고 집에 들어올 땐 이미 새벽 1시. 셔츠에는 술 냄새와 낯선 향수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불안이 피로보다 앞서기 시작했어요. 아이 돌잔치를 준비하던 무렵이었어요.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흘렀지만 저는 나름의 행복을 느끼고 있었어요. 우리가 여기까지 왔구나 싶었고 이 작은 가족이 점점 단단해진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그 시기부터 인수는 자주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회식, 다음 날은 부서 미팅, 또 어떤 날은 거래처와의 술자리. 물론 직장인이니까 이해했어요. 가장으로서 외부 관계도 중요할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상한 낌새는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어요. 먼저 휴대폰. 예전엔 거실 테이블 위에 툭 던져두던 그가 이제는 항상 뒤집어 놓았고 심지어 화장실에까지 들고 다녔어요. 어느 날 밤엔 그의 휴대폰을 보려다 화면 잠금이 바뀐 걸 알았어요. 예전엔 제 생일이었는데 이제는 아무리 해도 열리지 않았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건 뭔가 감추는 게 있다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날이었죠. 세탁기를 돌리려다 셔츠 한 장을 꺼냈는데 목깃 안쪽에 선명한 립스틱 자국이 있었어요. 핑크빛, 펄이 섞인 브랜드였어요. 제가 가진 어떤 립스틱 색과도 달랐고 질감도 생소했어요. 더 이상은 오해일지도 몰라라는 자기 암시가 통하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인수가 퇴근하자마자 저는 조용히 셔츠를 펼쳐 보여줬어요. 이거 뭐야? 그는 한참 셔츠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한숨을 내쉬고 말했어요. 그냥 실수였어. 회식 자리였는데 옆자리 여직원이 장난으로 한 거야. 별일 아니야. 그 말은 기계적으로 들렸어요. 준비된 대사처럼 뭔가를 덮으려는 사람의 말투였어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그의 눈을 들여다봤어요. 예전엔 나를 바라보던 그 눈빛이 그날은 나를 피하고 있었어요. 나는 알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관계의 틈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였다는 걸. 그날 이후로 그는 나를 제대로 쳐다보지 않았어요. 밥을 먹을 때도, 대화를 할 때도, 심지어 아이를 안을 때조차 그 눈빛은 먼 곳을 향하고 있었어요. 몸은 이 집에 있지만 마음은 이미 다른 어딘가에 있는 듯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 그림자가 곧 실체를 드러낼 거란 걸 예감했어요. 밤마다 혼자 재운 아이를 보며 이게 결혼인가 싶었어요. 소윤이의 숨결은 고르고 평화로웠지만 제 가슴은 늘 조여들 듯 답답했어요. 하루를 끝내고 난 뒤 거실에 앉아 있으면 조용한 집안의 인수의 부재만 또렷하게 느껴졌습니다. 나란히 앉아야 할 자리에 놓인 그의 쿠션은 먼지만 덮이고 있었어요. 소윤이가 잠든 침실의 작은 스탠드 불빛 아래 저는 그의 연락을 기다리며 휴대폰만 바라봤어요. 답이 없는 메시지들, 아무 변화 없이 고정된 화면. 그 속에서 저는 점점 혼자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렇게 무뎌진 하루들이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동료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눈치를 살피며 꺼낸 말이었습니다. 희윤 씨, 이런 말 괜히 하는 건 아닌데 혹시 남편분 다른 여자랑 호텔 들어가는 거 봤다는 얘기 들어봤어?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귀가 울렸고 손이 떨려 젓가락을 놓쳤습니다. 식판 위에 떨어진 국물이 옷자락을 적셨지만 그조차 느껴지지 않았어요. 뒷말은 들리지 않았어요. 그 한마디면 충분했어요. 설마라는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동시에 그동안 내가 애써 모른 척했던 단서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습니다. 핸드폰 비밀번호를 바꾼 날, 셔츠에서 나던 낯선 향수, 이유 없는 야근, 피로를 핑계로 줄어든 대화, 그리고 멀어진 눈빛까지. 그 모든 조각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내가 너무 둔했나, 너무 믿었나, 너무 바보처럼 살아왔나 싶었어요. 마음 한편에서는 아닐 수도 있어 하고 애써 부정했지만 이미 몸은 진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날 저녁, 인수는 새벽이 다 되어 들어왔어요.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그렇게 낯설게 들린 건 처음이었어요. 현관문이 열리자 술 냄새, 담배 냄새, 익숙하지 않은 향이 동시에 풍겨왔어요. 그는 신발을 벗으며 피곤한 척 입을 열었어요. 회의가 길어졌어. 중간에 장소도 옮기고 뭐가 이렇게 복잡한지 모르겠네. 저는 조용히 거실 탁자 앞에 앉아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어요. 인수 씨, 나 오늘 이상한 이야기 들었어. 당신이 어떤 여자랑 호텔 들어가는 거 봤다는 얘기. 그거 사실이야? 그는 순간 정지한 듯 멈췄어요. 몸을 굳힌 채 그대로 서 있었고 한참 뒤에야 몸을 툭 풀며 저를 쳐다봤어요. 눈빛엔 당황도 미안함도 없었어요. 오히려 싸늘할 만큼 담담했어요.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단호하고도 냉정했어요. 믿고 싶지 않으면 믿지 마. 난 더 설명 안 해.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저 사람이 내 남편이 맞나 싶었어요. 한때는 내 손을 잡고 평생 지켜주겠다고 말하던 사람이 이제는 날 의심하는 여자 취급을 하고 있었어요. 그 말은 칼날 같았어요. 나를 향해 가차 없이 내리꽂는 차가운 말. 나는 뺨을 맞은 것처럼 얼어붙었고 그의 뒷모습이 방 안으로 사라질 때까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 순간 내 안에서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오랜 시간 정성 들여 지은 모래성이 파도 한 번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 나는 아이가 깰까봐 입술을 꽉 깨물며 고개를 떨군 채 조용히 눈물을 삼켰어요. 그 밤, 나는 더 이상 우리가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같은 지붕 아래 있지만 전혀 다른 방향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어요. 무언가 확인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는 강박이 생겼어요. 인수가 집에 없을 때면 그의 옷장을 뒤지고 지갑과 차량 안을 살피는 내 자신이 낯설었어요. 그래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공허함이 더 절망적이었죠. 며칠 후 아이를 재우고 난 뒤 거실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남편의 노트북을 보게 됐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 무심히 올려진 노트북이었는데 순간적으로 혹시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비밀번호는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이의 생일을 입력하자 쉽게 열렸습니다. 그 익숙한 날짜가 이렇게 잔혹하게 느껴진 건 처음이었어요. 처음엔 메일함부터 열었어요. 출장 확인서, 회의 자료, 평범한 업무 파일들. 그런데 사진 폴더 하나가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트래블이라는 폴더였어요. 열자마자 화면을 가득 채운 건 남편의 웃는 얼굴이었어요. 낯선 여자와 함께 손을 잡고 바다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 그 여자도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사진의 각도와 구도, 남편의 표정은 제가 신혼여행 때 찍어준 사진과 너무나 닮아 있었어요. 또 다른 사진을 클릭했어요. 같은 호텔방으로 보이는 곳이었어요. 커튼 색깔, 침대 프레임, 테이블 위 와인잔까지 선명했어요. 이번엔 남편이 그녀의 어깨를 감싸고 있었고 그녀는 남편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들 속의 남편은 내가 알던 남편이 아니었어요. 사랑스럽고 다정했던 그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는 낯선 남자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진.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 여자가 아이를 안고 있었어요. 우리 소윤이보다 조금 더 어린 아이였는데 눈매가 어딘가 익숙했어요. 작은 코, 긴 속눈썹, 입가에 미소. 제 머릿속에서 설마라는 말이 반복됐습니다. 손이 떨려 마우스를 놓칠 뻔했고 화면이 흐려져 보였습니다. 사진 속의 아이가 너무나 평온하게 웃고 있는데 내 가슴 속에선 날카로운 비명이 터지고 있었어요. 그날 밤 남편이 돌아왔을 때 나는 사진을 프린트해 거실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그가 사진을 보는 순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이 아이 너랑 무슨 관계야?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떨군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한숨인지 신음인지 모를 소리를 내더니 힘없이 앉았어요. 그리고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같이 지내던 여자야. 나도 미안해. 나도 감당이 안 됐어. 그 목소리는 너무나 낮았고 너무나 비겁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사랑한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다른 세계에 발을 들였다는 걸. 그가 두 개의 삶을 살고 있었고 나는 그 중 하나에 불과했다는 거요. 그날 이후 내 심장은 더 이상 예전처럼 뛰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있던 사람이 더 이상 내 남편이 아니었어요. 이제 그와 나는 같은 집에 살고 있어도 완전히 다른 길 위에 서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며칠 밤을 울다 지친 저는 아무 말도 남기지 않은 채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집을 나왔습니다. 소윤이의 얼굴은 곤히 잠들어 있었지만 제 가슴 속은 하루하루 찢기는 고통으로 가득했어요. 택시를 타고 친정으로 가는 내내 창밖을 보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바람에 스치는 거리의 불빛마저 너무 따뜻해 보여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어머니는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지만 아무 말도 묻지 않으셨어요. 단지 조용히 제 등을 두드려 주셨습니다. 그 손길에 무너졌어요. 그토록 참고 눌러왔던 눈물이 봇물처럼 터져버렸습니다. 엄마, 나 못하겠어. 더는 못하겠어. 며칠간 저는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소윤이는 낯선 환경 속에서도 순응하며 저를 꼭 붙잡고 다녔어요. 아이를 보면 미안했고 제 결정이 옳았는지 수십 번을 자책했지만 다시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거짓된 삶으로 아이를 키우는 건 제게 더 큰 폭력이었으니까요. 이혼 조정 기간이 시작되자 인수는 저를 찾아왔습니다. 살이 빠진 얼굴로 현관 앞에 서서 울고 있더군요. 아이가 깰까봐 조용히 문을 닫고 마당으로 나가자 그는 무릎을 꿇다시피 앉아 말했습니다. 희윤아, 너 아니면 안 돼. 잘못했어. 그때는 정말 내가 정신이 나갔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제발 소윤이 생각해서라도 다시 생각해줘. 그 순간 마음 한구석이 흔들리는 듯했지만 저는 꾹 참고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소윤이 생각해서 결정한 거야. 우리 아이에게 아빠가 두 얼굴을 가진 사람이라는 걸 알게 하고 싶지 않아. 차라리 없는 편이 나아. 그의 얼굴은 한순간에 무너졌고 저는 등을 돌렸습니다. 바람이 살갗을 파고들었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어요. 그 순간만큼은 약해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와 저 자신을 지키기로 결심했으니까요. 이혼 서류를 접수하고 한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날씨는 유난히 쌀쌀했고 저는 여전히 친정집 방 한켠에서 아이와 함께 생활하고 있었어요. 하루하루가 버티는 일상이었고 이혼이라는 현실에 익숙해지는 중이었죠. 그날은 아이 예방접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친정집 앞 골목에서 낯선 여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검은 롱코트를 입고 있었고 불안한 표정으로 저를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혹시 이희윤 씨 맞으시죠? 처음 보는 얼굴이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간절했고 무언가 오래 고민한 끝에 찾아온 사람처럼 보였어요. 저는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 박인수 씨와 5년 넘게 만났던 사람이에요. 아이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당신한테 가정이 있는 줄 정말 몰랐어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발끝부터 정수리까지 서늘한 한기가 훑고 지나갔고 팔에 안겨있던 소윤이의 체온조차 느껴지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5년이요? 아이까지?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 안엔 인수가 아이를 안고 미소 짓고 있는 사진, 바닷가에서 새 가족처럼 나란히 서 있는 사진, 그리고 생일 케이크 앞에서 초를 불고 있는 모습까지 있었어요. 저 그 사람이랑 결혼 준비하고 있었어요. 양가 상견례도 하자고 했고 이미 예식장도 예약해놨어요. 그 사람한테는 저는 당신이었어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고 제 다리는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그 사람은 두 집 살림도 모자라 새 집을 꾸리고 있었던 거예요. 나와의 결혼 생활, 또 다른 여자와의 숨겨진 자식, 그리고 그녀와의 결혼 준비까지. 그 순간 내 가슴 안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배신, 경악, 분노, 허무 모든 감정이 뒤엉켜 올라왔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인지, 드라마 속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던 일이 내 삶에서 벌어졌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 저는 단 한순간도 그 사람을 그리워하거나 미련을 품지 않았어요. 대신 제가 지켜야 할 것은 오직 소윤이 하나뿐이라는 걸 다시 다짐했습니다. 나는 그녀와 함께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이미 깊이 무너진 마음 위에 차가운 현실이 얹혔고 더 이상 감정만으로는 싸울 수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법정에서 싸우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증거를 모아야 했고 그동안 그 사람의 이중생활을 뒷받침할 수 있는 사진, 문자, 녹음 파일, 계좌 내역까지 가능한 모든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함께 나타난 또 다른 여인, 그녀의 이름은 정은진이었어요. 그녀는 두 아이의 엄마였습니다. 그 사람은 저한테도 결혼하자고 했어요. 혼인신고도 미룬 건 오직 경제적 이유 때문이라고만 했죠. 저 진심으로 믿었어요. 은진 씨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둘은 공모자가 아니라 피해자였어요. 나는 위자료와 양육비, 정신적 손해배상과 명예훼손까지 모든 항목을 걸고 민사소송과 형사고소를 동시에 준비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도망쳤고 연락을 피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회사로 내용 증명이 전달되자 퇴사를 하고 잠적했다가 몇 주 뒤 나타났습니다. 초췌한 얼굴에 수척해진 몸, 그제야 진심인 듯 무릎을 꿇으며 울었습니다. 정말 잘못했어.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한순간도 너랑 아이 생각 안 한 적 없어. 하지만 나는 그 눈물을 더 이상 믿지 않았습니다. 감정이 남지 않은 사랑은 아무리 애절한 눈물도 닿지 않아요. 저는 고개를 숙인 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널 미워하지 않아. 단지 내가 더는 누구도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말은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배려였고 마지막 작별이었습니다. 법정은 우리에게 공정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나는 아이의 양육권과 양육비, 그리고 위자료 일부를 받게 되었고 그는 채무를 떠안고 사회적으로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속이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이었어요. 그 긴 싸움 끝에서 나는 나를 지켜냈고 아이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사랑이 오더라도 나는 더는 나를 버리며 사랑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제 나는 혼자입니다. 법원에서 마지막 판결문을 건네받던 날, 하늘은 이상하리만치 맑았어요. 햇살은 따뜻했고 길가의 은행나무 잎은 노랗게 물들어 바람에 사각거렸습니다. 마음 한켠이 허전했지만 동시에 묘한 해방감도 있었습니다. 긴 전쟁이 끝난 날처럼요. 서류를 접고 돌아오는 길, 제 손을 꼭 잡은 아이 소윤이의 체온이 낯설 만큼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엄마, 이제 우리 집 가요? 아이의 말에 나는 순간 울컥했지만 꾹 참았어요. 그래, 우리 집 가자. 그날 이후로 나는 다시 한번 우리 집이라는 단어를 새롭게 배웠어요. 혼자가 된다는 건 생각보다 조용하고 무겁고 고요한 일이었습니다. 밤이면 부엌 식탁에 둘이 마주 앉던 그 자리에 이제는 저 혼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십니다. TV는 꺼둔 채 조용한 음악을 틀어두고 책을 펼치기도 하고 창문 너머로 흘러가는 바람 소리를 멍하니 듣기도 해요. 하지만 고요한 밤, 아이가 제 품에서 잠들 때면 그 작고 따뜻한 체온이 가슴에 안겨오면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충만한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아, 그래. 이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해. 그렇게 생각하며 웃음 짓는 밤이 늘어났어요. 한때는 사랑받고 있다고 믿었고 지켜질 거라 확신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는 이제 알아요. 결혼은 사랑만으로 되는 게 아니었다는 거요. 사랑이라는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함으로 바뀌고 익숙함은 때때로 무심함으로 바뀌죠. 그럴수록 필요한 건 확신과 성실함, 그리고 매일의 반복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책임지는 진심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아무리 사랑해도 그 기본이 무너지면 관계는 버틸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람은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였다는 거요. 사람은 실수할 수 있어요. 다툴 수도 있고 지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을 기만하고 둘만의 약속을 깨뜨리는 행동은 그것은 실수가 아닌 의지와 선택의 결과였어요. 한순간의 실수가 아니라 수많은 거짓과 은폐, 그리고 반복된 배신이었어요. 나는 그를 미워하지 않아요. 아니, 이제는 미워할 가치조차 느끼지 못해요. 그 사람을 향한 감정은 시간이 흐르며 차츰 사라졌고, 대신 내 안엔 새로운 다짐이 자리 잡았어요. 다시는 나를 아프게 만드는 사람을 내 곁에 두지 않겠다. 아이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겠다. 그리고 나 스스로를 더 이상 외면하지 않겠다. 이제 나는 혼자입니다. 하지만 이 혼자라는 말이 더 이상 외로움이나 결핍이 아닌 자유와 회복의 이름이 되었다는 걸 매일매일 살아가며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소윤이와 손잡고 마주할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하길 바랄 뿐이에요. 저와 소윤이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